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해온 이혼전문변호사 김보람입니다. 우리가 이혼을 진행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금전에 있어 가장 문제되는 것은 재산분할입니다. 부부가 함께 형성한 재산을 공평하게 분할하게 된다면 가장 합리적이고 이상적일 텐데요. 하지만 현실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부부가 함께 열심히 형성한 재산을 어떤 파산이나 세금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이제 없어져 버리는 경우도 있고, 또 부부 생활을 하다 보면 상대방의 기를 살려주기 위해서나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한쪽 배우자에게 대부분의 재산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혼 소송으로 하거나 협의이혼을 하거나 이혼을 진행하게 되면 이 대부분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상대 배우자에게 재산을 분할해주지 않기 위해서 임의로 빼돌리거나 은닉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상대방이 재산을 빼돌리거나 은닉하는 경우의 대비책, 그리고 이런 행동을 이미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 이혼 당사자인 남편과 또 이 상대 아내로부터 아내 명의 부동산을 매수한 사람 사이의 소송이었습니다. 이 부부는 이천십이 년에 결혼해서 이천십사 년에 협의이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혼 당시 어, 남편 명의로는 한 오백만 원 정도의 중고 차량이 있었고 아내 명의로는 육천사백만 원 정도에 되는 빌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재산이 와이프 명의로 되어 있었던 건데요. 협의이혼 후에 이런 재산 분할에 대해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틈을 타서 아내가 자신의 언니 지인에게 이 빌라를 육천만 원 정도에 팔아버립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남편이 이것은 재산을 은닉하고 이제 책임 재산을 없애버린 행위다라고 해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했고 법원은 남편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혼에 있어 사해행위란 재산 분할 대상이 되는 재산을 상대 배우자에게 나눠주지 않기 위해서 뭐 매각하거나 이런 사해행위를 함으로써 상대 배우자가 충분히 변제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행위를 의미하는데요. 법원은 이렇게 재산 분할을 제대로 받지 못한 한쪽 당사자가 그 문제가 되는 부동산을 이제 매수한 그런 매수인에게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옛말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라는 속담이 있죠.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이 말이 적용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사해행위 취소 소송이 원칙적으로 가능하고 앞서 말씀드린 사례처럼 인정될 수 있지만 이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서 승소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우자가 일정 재산을 빼돌린, 은닉하거나 이제 매각하거나 한 사해행위 자체는 그 배우자 재산의 정도나 이런 상황을 봐서 입증할 수 있겠지만 또 추가로 입증돼야 되는 것이 그 부동산을 넘겨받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매라면 매수인도 이 사해행위에 대해서 악의라는 것을 입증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배우자 입장에서는 이 매수한 제삼자가 사해행위라는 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여부까지 입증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이 제삼자는 모른다고 항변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사후적으로 이미 빼돌린 자산을 사해행위 취소소송으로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이혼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혹은 동시에 가압류를 해버리면 상대 배우자가 이런 자신의 자산을 처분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사전에 재산을 빼돌리는 것을 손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배우자가 이혼소송을 준비하면서 재산을 빼돌릴 계획을 하고 있는 정황들이 포착된다면 빠르게 가압류나 가처분 신청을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가처분으로 진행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압류와 가처분, 이제 이름은 비슷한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혼해서 재산분할을 하게 될 경우에는 대부분 가압류로 진행을 하게 되고, 법원에서 이제 가압류로 진행하는 경우에 좀 더 결정이 쉽게 나오는 편인데, 그 이유는 이혼에 있어서 재산분할은 금전으로 정산하는 것이 대부분의 경우입니다. 따라서 이 금전을 받는 걸 전제로 할 때는 가압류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금전에 대해서 이제 압류를 진행하고 나중에 혹시 그 가압류를 했음에도 상대방이 재산을 뭐 처분하거나 했을 때 가압류 권리에 기해서 뭐 경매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인데요. 가처분은 금전이 아니라 내가 이 물건 현물 자체를 분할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추가적으로 입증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명의 부동산에서 나중에 이 가치를 상전해서 금전으로 내가 재산 분할을 받는 게 아니라 이 부동산 자체를 내가 이전받아야 한다. 그런 필요성까지 소명해야 가처분이 가능하고요. 이래서 가처분이 될 때는 처분금지 가처분이 돼서 처분 자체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이혼을 준비하시는데 그 재산이 대부분 상대방 명의로 되어 있을 때는 실제 상대방이 재산을 빼돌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한 재산을 빼돌리지 않을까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에게 내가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어떤 방법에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